잠깐만. 저 토네이도 커비 아니야? 토네이도 커비야. 네가 왜 여기 있니? 뭐야? 얘들아. 뭐지? 약간 어색한데? 수상해. 아니, 수상하니. 어? 지금, 이 순간에 지금 의심이 간다니. 응? 의심이 가, 내가? 의심이 가지. 너 맨날 도망만 치잖아. 뭐라, 도망만 치는 게 의심 간다고? 근데 쟤 왜 자꾸 힐끔힐끔씩 다가오냐? 수상한데. 아니, 다가오다니. 지금 내 말 잘 들리게 하려고 하는 거야. 아, 수상한데. 야, 변신술 같은 거는 침을 뱉으면 되지 않을까? 아니, 뭐 말도 안 되는 더러운 소리야. 일단 뱉어보자. 빼! 아, 저게 진짜 토네이도면은 어떡해, 워터야. 그러면은, 기분만 나빠지잖아. 왜? 뭐야? 사라졌어, 갑자기. 띵, 띵, 띵. 저걸 눈치채다니! 눈치가 빠른 멍청이구만. 뭐라고? 눈치가 빠른 멍청이라고? 야, 파이터야, 네가 해. 아주 그냥 화끈한 맛을 보여줘. 알았어. <laughs> 나한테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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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대장치곤 아! 부하가 되어라! <laughs> 뭐야, 저 글리치 대장 왜 이렇게 세? 일단 아머야, 네가 시간 멈춰서 어떻게 좀 해봐. 알았어. 띠리리리. 그래, 스나이퍼야, 니도 가자. 뭐야, 갑자기 내 몸이 움직이기 시작했다. 아, 스나이퍼야, 활 무한대로 쏴버려, 여기. 알았어.
이 정도면 됐어? 되고 말고. 이제 자, 이대로 있으면 되겠다. 스나이퍼야, 가자. 좋았어. 띠리리리. 뭐야. 화살이 왜 주위를 감싸고 있지? 오케이! 스나이퍼 나이스! 내가 이따위 공격으로 죽을 것 같아. 이따위 화살 공격이 통할 리가 없잖아. 난 glitch라고. 에? 저 어떻게 화살을 한 100만 발 쏜 것 같은데 안 죽었어. 체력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안 되겠다. 아이스포야 초능력으로 묶어버려야겠다. 묶은 다음에 아주 그냥 봉쇄를 해버려야겠어. 나를 봉쇄시킨다고? 그 정도만한 힘이 있을 리가 없지. 고작 이 정도였어? 살짝 불편하긴 하지만 이따위는 토네이도! 이렇게 풀어버리면 되지. 아니, 저거를 그냥 바람으로 풀어버린다고? 얼마나 센 거야, 저거? 야, 커터는 바람이 불면은 더 공격력이 세지니까 가능하지 않을까? 그래. 커터 부메랑! 저건 예상 못했는데. 지금이다! 띠리리리 비비박 쭉쭉 비비박 비비박 띠리리리. 아, 근데 저 공격을 맞고도 살아있다는 게 놀라운데? 아니, 글리치 대장 왜 이렇게 센 거야? 아, 전기볼 발사의 스파크. 아니지, 플라즈마. 에, 올려! 그게 나을 수도 있어. 자, 스나이퍼야, 네 혼심의 일격을 담아. 알았어. 모든 속성을 붙여줘. 그래. 워터 속성! 패! 침! 파이어! 지글지글자글 삼겹살! 이 전기! 찌릿찌릿 통구이!
그리고 암호 불덩어리 발사! 아, 이건 이미 있구나. 그러면은 암호 레이저포 버프! 와! 뭐야, 내 화살이 레이저처럼 나가네? 아, 잠깐만. 저건 피해도 맞잖아. 저건 광역 공격이잖아. 아! 지금이다, 파이터야. 마구마구 공격해! 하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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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차. 으아! 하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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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차. 어떠냐? 그냥 공 굴리기 마냥 해버리기! 우와! 아. 에스퍼야, 초능력으로! 으아따! 강속샷! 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묶였잖아! 좋았어, 이제 운석! 아니지. 자, 이제 끝장낼 시간이다. 자, 발 내밀어. 그래. 여기다가 와, 플라즈마 공 플러스 전기 지지기 버프! 아, 다리가 너무 너무 따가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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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얘들 봐주면 안 되겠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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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 위에 있는 걸 매우 아플 것 같은데. 와, 벌써 여기까지 왔잖아. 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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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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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라. 이게 뭐야? 또 다시 묶였잖아. 아, 이 따위는 그냥 쫙 토네이도를 풀었으면 되는 거였는데 내 기술을 까먹어버렸네. 이 초능력은 뭐, 아, 발에 붙었잖아 이번엔. 아, 바닥에도 붙었어. 이거 큰일 나는데. 지금이다 아머 레이저. 으악! 지금이다 잡아서 잘 가! 라! 잘 가라! 잘 가라!
이거 확인 사살로! 대머리 빔! 이번에 좀 힘든 전투였다. 이제 10분이 딱 됐다. 겨우 좀, 이 원상복구가 됐어, 우리 팀원이. 우리 팀원이 원상복구가 돼서 다행이다. 근데, 굉장히 뭔가, 좀, 그런데, 좀 이번 편을 이제 끝내기에는. 여기 토네이도는 뭐였던 거야? 변장술했던 건가? 아, 그냥 이대로 끝내자.